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2부 한국 근현대 문학사 한국 근현대 시사에 대해서 제1장에 있는 개화기 시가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페이지로는 개화기 시가 65페이지입니다. 65페이지. 65페이지에 보면 이제 개화기 시가의 개관이 나와요. 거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제1장 개화기 시가입니다. 자, 개화기에 있는 시가죠. 그래서 이제 이 갑오개혁이라고 해서 1894년이죠. 갑오개혁. 자, 이것을 전후해서 조선은 이 근대성을 이제 획득을 했고요. 그래서 외부적인 요인은 이제 이를 재촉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시기가 이제 상당히 역동적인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이제 어떤 뭐랄까요, 서양 문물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적개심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일어난 시기죠. 그래서 이제 이 당시의 시기를 이제 개화기 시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개화기 시가. 자, 그 66페이지를 펴보세요. 66페이지를 펴보시면 이 동학사상의 전파와 구국에 대한 갈망 이렇게 나오고 있죠. 1.1에. 그래서 이제 이 개화기 시가 중에서 거기 두 번째 단락의 넷째 줄부터 보면 이 시기에는 이제 동학가사 또는 이제 의병가사 이런 여러 종류의 가사들이 있는 거죠. 자, 그런 게 있었고, 또 이제 대한매일신보에는 이제 뭐 사회등 가사, 최남선과 이광수에 의한 신시, 새로운 시, 그러니까 이제 신체시라고도 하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강조가 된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67쪽에 보십시오. 67쪽. 우리가 이제 이 개화 가사와 개화기 시가에서 좀 미리 설명을 좀 드리면, 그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밑에 있는 게 개화 가사예요. 그리고 위에 있는 게 이제 개화기 시가죠. 그래서 이제 이 개화 가사 같은 경우는 이제 개화를 촉구하는 내용을 담은 가사만 한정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개화 가사고, 이 개화기 가사는 뭡니까? 내용에 상관없죠. 이 시기에 발표된 어떤 모든 가사와 창가 등 다양한 장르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는 이제 의병가사라든가 동학가사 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67쪽에 이제 보시면, 그래서 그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이제 수운 최제우가 사람을 하늘같이 섬긴다. 이게 이제 인내천이죠. 사람 인자에 곧내자에 하늘천자죠. 자, 그걸 주요 골자로 했고요. 용담유사라고 이제 나오죠. 용담유사. 최제우가 이제 만든 책이죠. 1893년에 나왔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계급을 초월한 평등한 삶에 대한 바람, 제1 용담유사에 시작해서 제3 불2로 끝맺고 순한글로 기록됐다는 거죠. 사사조. 그래서 동학사상을 노래 속에 담아서 신도들에게 쉽게 전파하려는 의도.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시오 시오 이내 시오 부제레지 시오로다. 그러니까 시오 시오 이게 이제 뭡니까? 때가 왔다는 거죠. 때가 왔다. 그다음에 부제레지 시오로다. 이게 다시 못 올 때가 왔다는 거죠. 다시 못 올 때가 왔다. 만세일지 장부로서 5만 년지 시오로다. 만세 한 번 태어날 장부예요. 근데 5만 년에 다시 못 올 기회다. 이런 뜻이죠. 용천검 드는 칼을 아니 쓰고 무엇하리 무수장삼 떨쳐 있고 이 칼 저 칼 넌제 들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둘째 줄에 만고명장 어디 있나 정부 장부당전 무장사 무장. 이 장부당전이라는 것은 천하무적이 천하무적. 좋을시고 좋을시고 인해신명 좋을시고 검결이라고 나왔는데, 이 검결이라는 것은 일종의 칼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검결을 이제 한자로 쓰면 이렇게 써요, 이렇게. 그래서 검결인데 이 무예의 동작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검결이라는 말이 무예의 동작 이런 것을 이제 전하는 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사는 사회의 혁명적 변혁을 꾀하면서 동시에 종교적 수행을 통해서 도달되는 고양된 상태를 표현하고 있다. 고양이라는 것은 이제 높을 고자에 떨칠 양자죠. 높이 떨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이제 그 칼이라는 상징물과 함께 가사 표현의 반복적인 기능이 지닌 상승의 효과, 종교적 의식을 통해 고취시키고자 했던 시대적인 변혁 의지, 종교적 정신의 희열, 이런 것이 다 아울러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68쪽의 넷째 줄에 보면 동학가사는 이런 수운 자신의 득도 과정을 노래하거나 동학의 이념과 사상을 강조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동학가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기 이제 앞에서 좀 나왔지만 이 동학가사 이런 것은 이제 첫 번째 인내천이죠. 인내천. 인내천 사상을 골자로 한 이제 이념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런 신분제 같은 구질서와 외세의 침략에 대한 저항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서구 문물의 도입으로 전통적인 것과 외래적인 것, 그러니까 전통적인 것과 외래적인 것의 혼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함께 쓴다는 거죠. 그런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68쪽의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이제 한일 병합을 전후해서 의병 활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의병들의 시가도 창작이 되는데 의병가사라고 한다는 거예요. 의병가사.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3, 4조, 4, 4조 이런 이제 형식이죠. 그런 게 이제 암송이 효과적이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그래서 의병의 활약상을 확대 재생산해 나갔다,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 의병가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병의 영웅적 활약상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이제 그 68쪽에 보면 이제 그 밑에 나오죠. 그 작품이 불행알사 을사조약 오적농간이다. 제 임의로 천편하여 자기 마음대로 뺏어서 산림천택 전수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제 다 자기들 것으로 가져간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69쪽에 그 노래 밑에 위에 창의가는 의병장 신태식의 출전에서부터 시작해서 10년간의 옥살이를 끝내고 출옥한 다음에 소감까지를 서사적인 형식으로 다루고 있다. 그러니까 69쪽에 이제 보면 시간의 형식이죠. 구국의 의지를 실전을 통해서 형상화한 실기체. 이 실기체라는 것은 뭐냐면 실기체 참정가사라고 나왔는데 사실을 그대로 기록한다는 뜻이에요. 이걸 이제 실기체라고 하는 거죠. 문학사적 가치가 크다. 그래서 이제 신태식의 창의가는 매국노가 판치는 현실 앞에서 자진 출근해서 외인을 포살하고 외병과 악전고투한 체험 이런 것을 잘 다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69쪽에 1.2에 보면 이제 개화사상과 민족의식인데, 이 개화가사는 개화기 시가 중에 개화를 촉구하는 내용을 담은 가사만을 한정해서 지칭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70쪽으로 가면 이제 44조에서 75조로 이제 변화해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개화가사. 그래서 거기 이제 그 그런 내용이 있고요. 자, 71쪽을 한번 보시죠. 71쪽을 보면 71쪽. 그러니까 이 개화가사들이 이제 보통 3, 4조로 되어 있어요. 세 글자나 네 글자로 되어 있는데, 자, 거기 첫째 줄에 보면 님군께 충성하고 났죠. 라는 어구에서 전 근대적인 전제군주를 지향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면, 산원공상 힘을 쓰세와 같은 구절에서는 직분론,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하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개화가사는 거기 세 번째 줄에 좀 밑줄 치세요. 새로운 국민국가의 출현을 희망하기보다는 전근대적인 체제 속에서 국민의 일심 단결과 협동을 강조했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밑에도 이제 하나 나오죠. 중추고문 권중현. 이 권중현은 을사오적 중 한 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조약을 성공한 후 영동으로 내려가서 신수간의 한양턴이, 한양턴이라는 것은 한가롭게 지낸다는 거예요. 한가로이 지내고 있다가 무삼님 냄새 또 맡고죠. 무슨 일을 하려고, 이게 이제 우리말로 하면, 쉬운 말로 하면 엉금엉금 올라왔노 오도약 도장하지만 7조약, 그러니까 1907년에 보면 정미 7조약이라는 게 있어요. 떨어졌네. 7대신 쫓으려면 구도약은 해야 될 걸. 그래서 독립신문에 실린 개화가사와 달리 대한매일신보에 연재된 가사는 현실 비판에 주력했다라고 나왔죠. 그리고 상당히 노골적이면서도 풍자적인 정신이 그 밑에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단락에 창가가 나오죠. 창가. 창가에서 이제 최남선과 이광수가 제일 마지막 줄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72쪽으로 넘기시면 최남선의 세 번째 줄 대표적인 창가로 경부철도가와 세계 일주가가 있다는 거죠. 이 세계 일주가를 이제 보면 그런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본문 여러분 읽어보시고 이 작품은 세계 지리를 소개하고 역사를 간추린 창가다. 독일의 베를린을 노래한 부분에서 알 수 있듯이 세계 일주가는 서양의 문물을 알려주는 계몽적 의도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 계몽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무지를 깨우치고 알리고 이런 게 계몽 아니겠습니까? 자, 최남선의 경부철도가 거기 73페이지 나오죠. 우렁차게 토안한 기적소리에 남대문을 등지고 떠나나가서 빨리 부는 바람의 형세 같으니 날개 가진 새라도 못 따르겠네. 늙은이와 젊은이 섞여 앉았고 우리네와 외국인 같이 탔으나 내외 친소 다 같이 익히 지내니 조그만 딴 세상 절로 이뤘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런 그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에 도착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그 세 번째 줄에 거기 밑줄 좀 치세요. 73페이지죠.
새 문물이 불러일으킨 바람직한 변화에 대한 예찬, 또 국토에 대한 사랑과 우리 민족이 가진 인정과 풍속을 이제 드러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시영의 출현이 이제 바로 이제 신체시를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 74페이지부터 75쪽까지 아주 길게 나오죠. 해에게서 소년에게라고. 그래서 그 작품 여러분 읽어보시고, 이 작품은 75쪽이죠. 75쪽을 보면 최남선이 의욕적으로 펴낸 소년의 서식격인데, 개화를 대하는 소년의 진취적 기상, 개화. 그래서 시화자는 거센 그런 물결로 설정되어서 높은 배, 매는 산이죠. 비유되는 봉건적 제도와 대결하는 모습, 그리고 때린다, 부순다, 무너버린다, 이런 혁신 같은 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76페이지로 이제 넘어가시면 그 두 번째 단락에 이 시는 다른 개화기 시가와 달리 정형형에서 탈피했다. 그러니까 일종의 정형형에서 탈피했다는 것은 이제 형식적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요. 정형형에서 탈피. 그 다음에 개성을 가진 시적 화자가 상정되었다. 요건 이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계몽의식을 많이 강조했고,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주체적이고 진취적인 삶의 자세를 강조했다. 이런 말 나오죠. 삶의 자세를 강조했다. 자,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이광수는 신문물을 소개하기보다는 민족주의 사상을 바탕으로 위기에 처한 나라를 걱정하는 우국의 시를 많이 썼다는 거예요. 우국시. 자, 그 77쪽에 나오죠. 거기에 보면 이제 이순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군영에 누워 자는 우리 영웅, 고금에 없고 세계에 다시 없는 우리 영웅. 자, 거기 이제 77쪽에 두 번째 줄에 쭉 밑줄 치고 바로 누굽니까? 이순신 장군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얼굴에는 날램과 분개함이과 근심이 그물그물한한 촉광, 촛불이죠. 래 나며 서편을 향하여 통곡하던 눈물 자취, 철석 같고 진주 같은 간장 흘러나온 뜨겁고 귀한 눈물 자취, 누군가 이순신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민족의 위기를 승리로 이끈 역사적인 인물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이제 이광수가 곰을 발표했다고 나왔죠. 곰. 그래서 곰을 자유로움과 투쟁의 화신, 바위와의 분노에 찬 결투, 이런 걸 묘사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 또 나오고, 신채호가 그 밑에 있죠. 민족의식과 애국의식을 적극적인 태도. 그래서 이런 걸로 노래하는데 나는 내 사랑, 너는 내 사랑.
자, 그럼 당연히 너는 뭐냐? 조국이에요. 그래서 두 사랑 사이 칼로 써베면 고우나 고운 핏덩이가 줄줄이 흘러내린다. 이게 결국 여기서 이제 분출하는 피가 나오는데, 이 분출하는 피는 바로 이제 광복에 대한 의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주먹 덥석 그 피를 지어서 한나라 땅에 고루 뿌리리. 떨어지는 곳마다 꽃이 피어서 봄맞이하리, 이렇게 나왔죠. 이게 이제 바로 신채호의 한나라 생각이라는 거에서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78쪽으로 넘어가면, 78쪽으로 보시면 이 시는 우리나라가 주권을 상실한 상태에서 중국으로 망명간 신채호가 상하이에서 썼다고 나왔죠. 그러니까 주권을 찾는 길은 피를 흘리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쟁, 그렇죠? 그런 것을 이제 상당히 강조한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제2부의 제1장 개화기의 시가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책을 잘 읽어보시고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